도영 49.
누구를 치믈리에로 예상했었어요? 댓글로 읽어볼까요?
치킨 배달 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내 말 들으셨죠?
들었습니다.
뭘 하셨죠?
들었습니다.
뭘 하셨죠?
들었습니다.
뭘 하셨죠?
들었습니다.
뭘 하셨죠?
팬들이 예상한 치믈리에는 누구? 댓글 확인 후 다음으로 잠깐만.
너무해.
야, 너무 쓸쓸하다.
그 제노랑 저랑 같이 그 형들한테 전화해가지고 형 밥 사주세요 이런 거 많이 하거든. 제노가 저번에 도영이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먹었어.
먹었어 그래서?
도영이 형 많이 사줘.
곱창 대창.
그래서 내가 도영이 형한테 한 번 다시 전화했지. 배고파서. 듣고 있지?
아 뭐야, 그러면은 그건 그냥 말하기 귀찮아서 사랑해 한 거네.
아, 런쥔이 얘기 좀 들어줘. 그래, 민훈 형한테 얘기해.
뭐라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 뭐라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
그래, 민훈 형한테 얘기해.
저희
한 명씩 다 하는데 성공할 경우
이걸 꼽아야 되는
우리 아니야. 잠깐. 이거 테리 형이. 근데 여기부터 시작해요?
와, 너무 높은. 아, 잠깐 이거 좀 올리자.
너무 낮은데?
원하는 곳에서 시작하면 된다.
모두 이제 체리 폭탄으로 이제 체리 범벅 만들 거예요. 그치 얘들아?
아니 정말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멤버 오랜만에요 여러분. 멤버들이랑 V앱 하니까 참 행복한 것 같아요. 네.
아, 우리 그 뭐지 모르는 거 있잖아. 아니, 들어봐. 어차피
얘네들이 고른 게 아니라 우리가
면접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팀장님 고르자고.
어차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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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팀장님을 고르자고.
인턴이야.
인턴이 팀장을 뽑는 걸로.
어차피 내가 봤을 때 이게 인턴이 오히려 열세라니까? 수가 많으니까.
어차피 이 회사
근데 내가 봤을 때 그 영업 팀장이 될 건지 인사 팀장이 될 건지.
근데
그러니까 그
간장 팀장이 될 건지 쌈장이 될
근데 어차피 될지 어차피
쌈장이 될 건지 새우장이 될 건지 연어장이 될 건지 나도 잘 모른다.
그러니까 얘들아, 장독대를 갈 건지 장독대에 쌈장을 담글 건지.
나 말하잖아. 밥을 말아먹을 건지 아니면 할 건지.
말하잖아.
그러면 나 수영장
아니 봤을 때 그런 거 같아.
야, 어차피 이 회사 우리 아빠 거니까.
와, 이거 하려고 그렇게 오래 했어요.
와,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.
어차피 이 회사 우리 아빠 거야.
와, 진짜.
지금 들어온 애들 다 어차피 쫄.
아니 이런 거 인정해줘야지.
잠깐. 아니 룰이 있어요?
임기응변.
내가 우리 이겼어.
임기응변 인정해줘야지.
아니, 잠깐 들어봐.
뭘 들어봐. 뭘 들어봐.
뭘 들어봐.
뭘 들어봐.
21년 동안
뭘 들어봐.
뭐야? 내가 21.
뭘 들어?
와.
너무 재밌어가지고 내가 이거 진짜 팬들한테 얘기해야지 했던 게 있었는데 요즘 우리 팬들이 지금 내 얘기 듣곤 있어? 지금 나도 다 너무 자기 할 말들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나도 내 할 말만 하고 있지만 팬들 우리 얘기해요. 어? <laughs> 팬들 우리 CG들도 아주 자기 할 말들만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. 네? 우리 얘기하고 있는 거야. 어? 근데 이렇게 인스타그램을 로 라이브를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과연 지금 내가 과연 지금 내가 정말 누구에겐가 말하고 있는 것인가? 지금 내 말을 정말 듣고 있는 게 맞는 것인가? 어? 라는 의문이 또 좀 생기고.
네, 어제 네, 어제 비에 못 보신 잠깐 얘들아.
아니 근데 그거 아니 잠깐만 조용히 봐.
아까
아니 조용히 봐. 아니 조용히 봐. 조용히 봐. 조용히 봐. 내가 봤을 때 조용히 봐. 아 조용히 해. 나 3학년. 조용히 봐. 조용히 해. 나 3학년.
야, 근데 잠깐만 잠깐 스탑 해볼까? 잠깐 스탑 해볼까? 아, 잠깐 스탑 해볼까? 자, 뭐 근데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 화채 처음 언제 먹었냐면은 한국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, 아, 북미에도 화채 있어? 그니까 나도 진짜 한국 와서 처음 먹었는데 애들 듣고 있지?
네.
그 화채 처음 먹고 있는데 그 태호 형이 연습실에서 그 화채 처음 애들 듣고 있지? 먹었단 말이야. 그래서
아니 말해 이따 다시 보고
그래서 아 이게 그 얘들아 뭐 맛있게 먹자 우리.
네, 듣고 있어요. 아 고마워. 아 얘기해 얘기해.
아 그니까
우리는 아닌데 팬분들은 듣고 싶어 하시.
태훈이 형은 아 까먹었어. 보이죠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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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있어요.
네.
어 멋있다.
아 제노이가 나와서 아니 이건 너 춤이지 뭐야 뭐야. 봐봐 아 제노이가 나와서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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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들아 야라 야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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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야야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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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한 7번을 야.
아 진짜 편하네.